저희 저희는 이제 화학에 이제 다시.
안녕하세요. 저는 지구과학교육과 이학번 안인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구과학교육과 이 학번 강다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화학교육과 이 학번 김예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화학교육과 이십이 학번 김예훈입니다.
와.
저 이제 지질 고체지구과학 실험이라는 과목에서 어, 저희가 돌을 이제 편광현미경으로 관찰을 하거든요, 암석을. 근데 광물이나 암석을 이제 관찰하면 또 그냥 육안으로 볼 때랑 되게 다른 점이 많은데 광물들이 이렇게 이런 색깔로 보이거든요.
오.
그래서 이런 거 볼 때 되게 육안으로 볼 때랑 다른 아름다움이 있어서 되게 재밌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일 학년 일 학기 때 화학실험 일이라는 수업을 듣는데 드라이 아이스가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진 물질이잖아요. 그래서 그 드라이 아이스를 튜브에다가 넣어가지고 기압을 높여서 액체로 만드는 실험이 있었어요. 근데 제, 저희 조는 이제 쫄보여가지고 기압을 충분히 높이진 못해서 실패를 했는데 옆조에서 성공을 하고 튜브가 터졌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다행히 사고는 안 났지만 그 실험을 통해서 안전사고에 대비를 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용기가 있어야 한다는 점을 깨달아서 인상이 깊었습니다.
어, 우선 저희 과 같은 경우에는 야외 지질답사라는 과목이 있는데 제주도를 가게 되거든요. 선배들 말로는 한라산 등반하고 그런 거를 한다고 했는데 사실 저는 한라산 등반하는 거 그렇게 뭐 가고 싶진 않고 사실 목적이 전 있어요. 저는 이제 제주도 가서 한라산 소주랑 딱새우회를 먹고 싶어서 그 과목을 정말 네, 듣고 싶습니다.
이게 막 지나친 음주는 뭐를 유발합니다. 저도
<laughs> 어, 좋은 생각인데. 저희는 답사는 안 가고 만약에 간다면은 시약을 직접 <laughs> 구해오는 그런 답사를 해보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캐고.
아, 직접 시약을 만들고.
아, 네. 체험 활동으로.
이제 그 방 때문에 친해지는 것보다 그냥 옆에 붙어 있는 과에서 많이 친해지는 것 같은데 이제 그 방을 원래는 정식 명칭이 화학교육 화학지구학 라운지인가?
아, 토론방?
라운지.
토론방?
어,
지화토? 저희끼리는 또 카이랄이라고 부른다고. 네, 카이랄.
가, 뭐라고요?
카이랄이 예, 거울상 이성질체인데요. <laughs> 왜 이름을 그렇게 지었는지 모르겠는데, 오, 오, 전 되게 카이랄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니야, 근데 의미는 좋아.
어, 그쵸.
그건 잘 모르겠고 일단 저희는 그 과방을 못 써요, 사실. 왜냐하면 과방을 조성을 할 때 비용을 이제 지구과학교육과 과사에서 별로 대지 않고 화, 화학교육과 과사에서 많이 돼서 그래서 화학교육과생들이 거의 쓰고 있다는 그런 썰이 있습니다.
미국의 천문학자로 우주의 크기와 은하계를 연구해 우리 은하에서 먼 외부 은하일수록 더 빨리 멀어진다는 법칙을 발견하고 우주가 팽창한다는 이론에 공헌한 과학자는?
일 번 갈릴레오 갈릴레이, 이 번 스티븐 호킹, 삼 번 니콜라우스 코페르니쿠스, 사 번 에드윈 허블.
사, 어!
진짜 몰라.
사 번 허블.
어, 허블.
정답입니다.
와.
천구백이십칠 년 불확정성 원리를 발표한 것으로 유명하며 천구백삼십이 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독일의 이론 물리학자는 일 번 어니스트 러더퍼드, 이 번 베르너
하이젠베르크.
어!
사 번까지 듣고
삼 번 로버트 오펜하이머, 사 번 제임스 채드윅.
야!
야!
잠깐 몇 번이었지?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이 뭐였죠?
하이젠베르크. 하이젠베르크.
하이젠베르크. 네, 정답입니다.
야.
아, 저희가 이거 천체 전공 시간에 배웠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불확정성 원리를 천체 전 천체에서 어떻게?
네, 전체에서 배워요.
네, 산폭이 증가하는 이유에 대해서 배우면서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가 나왔습니다.
신기하다.
와,
오.
하이젠베르크.
대박.
우리는 양자, 양자화학 하면서.
음, 우린 작은 수준이지.
어.
오.
방사성 원소인 폴로늄과 라듐을 발견한 폴란드 과학자는 일 번 멜빈 켈빈, 이 번 라이너스 폴링, 삼 번 마리 퀴리, 사 번 오토 한.
야! 삼 번 마리 퀴리.
정답입니다.
어.
야, 내가 야라고 했어?
아니 근데 표정 보고
아, 그래.
아야.
틀린 줄 알았어.
어!
야! 어, 오씨 몰라.
어가 더 빨랐어요.
<laughs> 뭐지?
너 알아? 삼, 이, 일, 땡!
맥, 맥크!
야!
야!
다음.
마하.
정답.
어?
어?
아, 정답.
어?
어.
킬로바이트.
아, 그래.
아 진짜 킬로바이트야? 아
있잖아.
그치.
그렇게 쉬운 걸 낸다고?
국민은행은 아닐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아니, 그, 아니 그렇게
예,
나도 보고.
쉬운 걸 낸다고?
정답.
야, 갈륨.
야! 아, 얘 너가 해. 갈륨? 단위잖아.
아, 잠깐.
땡.
어?
그, 어, 어.
갤런?
정답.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오.
몰라.
자,
야!
어?
야.
야.
크로뮴.
아.
와, 정답.
어?
야!
스트론튬.
어, 너무 잘하시는데? 잠깐만.
야, 너 외웠어?
야, 너 뭐, 왜 이렇게 잘해?
왜, 왜 외웠어?
자, 그러면 몇 번인가요?
왜?
아, 이거, 와, 이거, 아니, 이건 그.
아니 이거는 좀.
네, 정답.
그러면 네, 그냥 넘어가는 걸로.
어?
야!
코발트.
음. 아, 쉬운 걸로
어.
정답.
가져오셨네.
야!
야가 더 빨랐어요.
비소.
어?
야!
어.
브로민.
잠깐만, 그, 이 두 분 뭐 하시죠? 자, 이번 문제는 이 두 분만 하는 걸로.
야!
자, 이...
어?
아,
텅스텐.
정답.
아.
야, 나 몰랐어.
와! 와, 인정한다.
와.
인정한다.
이렇게 해서 지구과학교육과가 승리하셨습니다.
와.
저희 과의 자랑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최고의 과학자 서기영 교수님이 저희 과 이제 지구물리학 교수님으로 계신데요. 이제 서기영 교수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제 뉴스에서 얼마 전에 인간이 이제 지하수를 과도하게 퍼올려서 그것 때문에 지구 자전축이 변화했다, 그 뉴스 기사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그래서 막 뉴욕 타임스에도 기재했다고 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최고의 과학자 서기영 교수님이 저희 과에 계십니다.
오, 우리 과의 자랑 교수님.
자랑 교수님의 수업을 견딘 우리 모든 유기화학 수강자.